홈플러스 온라인에서 크로와상 빵을 샀습니다. 오십 퍼센트 할인해서 백이십 개에 배달비까지 해서 이만 원을 주었습니다. 크로와상. 집주인 언니가 크로와상 큰 거 주셔가지고 구워서 먹어보니까 너무 맛있어가지고 우리도 이렇게 사봤습니다. 빵을 냉동실에서 꺼내서 녹인 다음에 이렇게 쟁반에다가 놓고 설탕을 뿌려 주었습니다. 그러면 이 빵을 구워 주겠습니다. 이렇게 전자레인지에다가 넣고 버튼을 넣고 홈베이킹. 자, 지금 이렇게 삼십 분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요. 십이 분 돌리면은 되겠습니다. 자, 홈베이킹에서 십일 분을 돌려주었습니다. 그러면 한번 빵 상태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빵은 아주 맛있게 노릇노릇하게 잘 익었습니다. 그럼 완벽한 크로와상 빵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럼 밑에도 잘 익었는지 이렇게 밑에도 제대로 잘 익었습니다.
밑에도 잘 익었을 오, 익었네.
그러면 이제 맛있게 얌얌 먹어주면 되겠습니다. 아주 좋아요.
어,
뜨거? 엄청 뜨겁지?
오, 오,
뜨겁지? 엄청 뜨겁지? 겉바속촉.
응.
바삭바삭 바삭바삭.
빵집 안 가도 되겠네.
음, 빵집 안 가도 되겠네.
응. 잘 식혀서 냉장고에 넣어놔.
음, 아주 빵이 뭐 다 이렇게 팽창이 돼갖고 부풀었습니다. 이렇게 손가락만한 크기였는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딱 이만했거든. 검지만.
음, 딱 손가락만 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커졌습니다. 엄청 커졌습니다. 신기 신기. <laughs> 이제 빵집에서 빵 안 사고 이렇게 집에서 간편하게 먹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가족들은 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렇게 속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럼, 그죠? 음. 설탕을 뿌리니까 역시 달달하고 맛있네요. 음. 달달한 허니 빵이 되었습니다. 허니버터칩이 생각이 나네요. 음. 아주 빵 맛이 고급스러운 맛입니다. 유명한 제과점에서 막 구워갖고 나온 그 빵 부럽지 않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아주 따끈따끈하고 싱싱하고 고소하고 달콤하고 좋습니다. 바삭바삭하고 음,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훌륭한 고급빵으로 변신했습니다. 대만족입니다. 아이고, 맛있네. 음,
뜨거워.
제과점에서 살 필요가 없어요.
똑같네요. 똑같어요. 아유, 원도 한도 없이 먹을 것 같아요.
두 개 먹어야지.
해가지고.
원래 이게 다 폈다가 말아야 돼. 생긴 거는 좀 모시기하게 생겼네. 소시지빵. 망했대. 망했어.
소세지가 너무 커.
이게 다 필, 펼치면 감쌀 수 있었을 텐데. 그냥 이렇게 만들어야지 뭐. 봐봐, 이게. <laughs> 이게 펼치는 거야? 내가 늘리는 거지? <laughs>
음, 웃기게 생겼다.
그치?
<laughs>
이게 너무 녹였어. 실패야, 실패. 이게 그나마 제일 성공이야. 제일 처음에 한 거.
그래서 지금 돌릴 거야? 십.
아주 잘 익었습니다. 십팔 분 돌렸는데요. 엄청 맛있게 잘 익었네요. 아이고, 아주 아주 맛있게 잘 익었습니다. 신기하네. 이렇게 십팔 분을 돌렸는데 안 탔어.
신기해. 안 돼.
뜨겁겠다. 엄청.
와, 김 폴폴 나는 거 봐.
엄청 뜨겁겠는데? 손 디겠는데? 포크로 먹지?
그래.